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일월 칠일 금요일 말씀, 다니엘의 확실한 해석 함께 읽겠습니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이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뭇나라를 부서뜨리고 찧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라. 그 발가락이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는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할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아멘. 다니엘은 왕 앞에 서서 가르쳐주지 않은 꿈을 얘기해 주죠. 그 꿈이 내용이 무엇인지 이야기하기로는 그 이 광채가 찬란한 이 신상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본 것은 그 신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광채가 찬란한 그 신상 전체를 보니까 이게 부위별로 색깔이 나눠져 있어요. 머리는 이렇게 순금으로 되어진 것이고 가슴과 팔은 그 은으로 되어져 있고 배와 그 넓적다리까지는 그 노, 그 놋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종아리 부분은 쇠로 되어져 있고 발 부분에는 한쪽 발은 쇠요, 한쪽 발은 이게 그 흙으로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뜨인 돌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그런 돛이 어디선가 날라와서 그 아래쪽 부분을 강타를 합니다. 그랬더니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후루룩 다 무너져서 그냥 바람에 날린 먼지처럼 쫙 흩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그것이 헤쳐모여 이렇게 어, 되어, 그러니까 다 날아가 버리고 그 돌이 점점점 크고 왕성해져서 태산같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어, 그러면서 여기 해석을 보면 어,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이 순금으로 되어진 머리 부분은 그 바벨론이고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을 표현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삼십구 절 부분에서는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거 잘 들어봐야 된다. 왕보다, 그러니까 왕을 뒤이어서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거라는 거죠. 이것은 가슴과 두 팔을 의미하는데 이게 은이에요. 이제 이 나중에 보면 이것이 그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 우리 같은 입장에서는 역사를 반추해서 아, 이게 메대와 파사구나, 페르시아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셋째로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이게 그리스입니다. 이게 그 알렉산더 대왕에 의하여서 나라가 이제 세계가 또 정복되어지는 그 시기를 맞이하는 거죠. 그리고 사십 절에 보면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뭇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나 토기장이의 진흙이 얼마나 쇠인 것을 보셨은지 그 나라가 나눌 것이다. 그러니까 그 이 종아리 부분에 있는 그 쇠 부분은 무엇이냐? 이게 로마를 의미합니다. 그리스 이후에 로마가 들어서게 되죠. 그리고 그 아래 뭐 발과 그러니까 쇠와 어, 그리고 또 흙으로 되어진 그 부분, 그러니까 로마 이후에 나뉘어진 강대국 그리고 뭐 약소국 이러한 나라들이 얽혀고 설켜서 이제 또, 어, 이 세계를 이루고, 그리고 사십이 절 부분에 보면은 그 발가락이 얼마나 쇠요 얼마나 진흙인지 그 나라는 얼마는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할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아니한 것 같으니라. 오늘날 세계와 같죠? 저마다 이게 강하기도 하고 약하기도 하지만 어느 한 부분에 이렇게 섞여가지고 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이제 사십사 절에 보니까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는 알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마치 손대지 않은 돌이 날아와 가지고 탁 제국을 쳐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은 이렇게 찬란한 모습으로 오지 않죠. 어, 그러나 영적으로 볼 때에는 왕이 임하신 거예요. 뜨인 돌이 쫙 날라와 가지고 이 세상을 전복시키는 복음으로 오신 거죠. 그러면서 사십오 절에 보니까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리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다. 그러니까 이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 그래서 하나님의 영원, 영원한 나라가 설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에 재림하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것에 대한 영원한 나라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세월이 지나가서 지나온 것을 반추해 보니까 알 수 있지만 지금 느부갓네살에게 이건 뭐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이 이야기는 어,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다니엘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느 한 부분만 알고 있거든요. 뭐 이후에 메대 파사가 일어날 것이며 그리스가 일어날 것이며 로마가 일어날 것이며 온 세계가 일어날 것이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설 것이며 몰라요. 단지 느부갓네살도 이 꿈을 통해서 아는 것, 그리고 다니엘도 이 꿈을 통해서 아는 것은 무엇인가 보면 어, 당신의 나라가 영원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어? 보면서 이런 생각을 어저께 가졌어요. 아니, 느부갓네살에게 이 꿈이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보세요. 창세기에 보면은 이집트가 강대국이에요. 그 시대에는. 근데 그가 꿈을 꾸었어요. 그래서 그 꿈을 해몽하여서 알려준 게 그에게는 큰 도움이 되어집니다. 그 정치력에. 왜냐하면 칠 년 대, 이제 칠 년 풍년과 칠 년 가뭄이 온다는 것에 대해서 알고 대비를 하게 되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정치력에 큰 도움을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느부갓네살에게는 도대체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라는 거예요. 어? 잘 보시면 뭐냐면 황금이잖아요. 이 이야기는 들어서는 좋아요. 그러나 결국은 당신의 제국도 망할 거라는 얘기를 듣는 거잖아요. 그렇죠? 당신 이후에, 그러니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당시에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유역에서 어, 이렇게 강 사이에서 아주 비옥한 토지를 가지고 그리고 대제국을 형성한 나라예요. 그 시대의 문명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엄청난 문명을 이루고 굉장한 도시국가를 어, 이루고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가서 그것을 보고 뒤로 자빠질 정도로 문명이 발전되어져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어지는 거죠.
그 느부갓네살 스스로도 그것을 보면서 야망을 더 키워나가는 거예요. 야, 내 나라가 영원하게 세워져야 할 것이고 하면서 자신이 가서 싸우기만 하면 다 정복하고 다 이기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마치 신처럼 여겨지던 그런 위치에서 나라를, 영원한 나라를 구상하고 있는 그때 이 꿈을 꾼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신상을 통해서 해몽을 듣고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시느냐라는 거죠. 네 위에, 일 차적으로는 이거죠. 네 위에 나 있다. 그렇죠. 자기가 신이라고 알고 있는 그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삼십칠 절에 보니까 이래요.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그죠? 그를 인정해 줍니다. 왕 중에 왕이죠. 왜냐하면 그냥 으뜸이거든요. 그런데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그 왕위를 누가 줬어요? 그의 수호신 마르둑이 준 게 아니에요. 마르둑이 준 게 아니고 그가 점령해서 이겨버린 그런 변방의 코딱지만한 예루살렘의 그 수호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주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 중에 왕인 당신의 위에 마르둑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을 이야기하고, 당신의 왕위조차도 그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아니, 다윗이 아니라 다니엘은요. 그러면서 삼십팔 절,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은 당신이 전쟁에 능하고 당신이 유능하고 잘나서 그것을 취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왕의 손에 넘긴 이가 누구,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왕의 손에 그 하나님께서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 그를 인정해주고 높여주나 당시 이런 마치 우리 그 무슨 속담처럼 이런 거죠. 어, 태산이 높다 한들 하늘 아래 메로다. 그거죠. 아무리 큰 산도 하늘 밑에 놓여 있는 언덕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표현인 거죠. 당신이 아무리 야망을 가지고 온 세계를 정복하고 왕 중의 왕이고 심지어는 자기를 신으로 자처한다 한들 그것은 다 부질없는 것이다. 당신 위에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가 계시니 까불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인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의미에서 그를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경고의 의미에서 그 환상을 보여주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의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일 차, 이 차 포로로 끌려오고 삼 차 되어졌을 때에는 나라가 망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은 이 그 과정 속에서 쓰여진 거예요. 그 과정 속에 일어난 일이고 결국은 그 포로로 끌려온 백성들에게 읽혀지는, 들려지는 말씀이 되어지겠죠. 그렇다면 그들도 역시 그렇습니다. 그들이 처한 환, 그 환경은 무엇이냐? 나라가 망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렸다고 생각되어지거나 혹은 하나님의 능력이 이 바벨론의 신인 마르둑보다 못하다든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세상에 압도되어져 버린 위축되어진 이스라엘 백성인 거죠. 하나님의 백성인 거죠. 그런데 이것은 마치 오늘날 우리와 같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 크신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우리의 형편과 처지는 어떻습니까? 세상의 비주류예요. 세상에, 세상에는 돈도 더 많고 권세도 더 많고 더 그렇단 말이죠. 그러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위치에 빛과 소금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부름받았으나 우리의 처지와 형편은 왕 같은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사람으로 보내주셨고 제사장으로 세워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에서도 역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면서 제사장적 삶을 살아야 하는 그 위치로 부름받았는데 그들은 그 광경을 보면서 끌려와서 포로 입장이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초라하게 이럴 데 없습니까? 누가 인정이나 해줍니까? 그런데 그 나라에 와서 크게 위축되어서 신상들도 얼마나 많고 신전도 얼마나 으리으리해요. 그런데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그 위에 내가 있다. 그런 거죠. 그리고 너희는 너희 곁에 또 내가 있다. 이 말씀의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메시지는 오늘 우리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니엘을 통하여서 이 메시지를 받은 것과 동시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도 이 세상에 압도되어져서 마치 메뚜기처럼 스스로를 여기면서 이렇게 위축되어 살지 말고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 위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결국은 왕을 세우고 그들을 번영케 하고 그들의 왕위를 바꾸고 나라도, 나라를 바꾸고 하는 그 모든 통치를 하시는 그분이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 사람들이 영원한 것을 마치 자신들이 영원히 살 것처럼 행동하고 그리고 영원한 나라를 이룰 것처럼 그 열심을 내지만 결국은 그것은 다 부서지고 무너지고 사라지고, 그래서 결국 영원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에게 어찌 보면 복음을 전하는 거죠. 너는 영원하지 않아. 신도 아니야. 네 위에 하나님이 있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굴복해야 돼. 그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역시 우리도 이 모습 속에서, 이, 이 기사 속에서 크신 하나님을 만나야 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남부럽지 않고 이렇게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은 그 사람에게도 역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복음이라는 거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 다니엘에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그 나라의 환관에 지나지 않는, 돌아보지 않는 사람인데 그 대단한 왕 앞에서 그가 복음을 당당하게 전하지 않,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러한 모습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은과 금은 내게 없고 큰 지위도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요 생명의 복음이요 영원한 나라의 복음이니 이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영적인 자부심, 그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 그 크신 하나님의 그 능력과 권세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크신 능력과 권세가 우리를 감싸고 있다라는 것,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다 하는 그런 영적인 큰 자부심이 여러분을 사로잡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